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러시아에서 무려 팔십오조 원이 넘는 사상 최대 규모의 금광이 발견됐습니다. 황무지로 여겼던 시베리아에서 뜻밖의 횡재를 맞이한 셈인데 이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금맥이라고 하죠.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서방의 제재에 시달리던 러시아 입장에선 확인된 매장량만 천칠백팔십육 톤에 이르는 금광이 반갑기 그지없습니다. 금은 가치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에 쪼들리던 외화 사정을 단박에 호전시킬 카드로 여겨지고 있죠. 이에 미소를 감추지 못하는 러시아 정부는 정부와 기업에 쓰일 투자금을 생각하며 벌써부터 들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맞이한 뜻밖의 횡재가 한국의 피로지수를 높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우리와 러시아 사이에 직접적 관련은 적지만 일본의 이해관계가 맞물리면서 우리를 피곤하게 만드는 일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죠. 일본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러시아와 쿠릴열도 영토 분쟁에 얽혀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반환 요구에 미국과 일본의 관계가 얽히고 설키면서 해결되지 못한 채 벌써 칠십 년의 세월이 흘렀죠. 일본이 쿠릴열도 반환을 촉구하며 내건 카드는 대규모 경제 지원 카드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재집권에 성공한 아베는 푸틴 대통령과의 회담에 집중하면서 쿠릴열도를 얻는 일에 총력을 기울였고, 이러한 행보가 성과를 거두는 듯하자 아베와 자민당의 지지율은 상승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양국 간의 견해차가 여전하고 정치적 변수가 많아 협상의 돌파구 마련은 쉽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러시아에선 쿠릴열도 반환을 반대하는 시위가 일어나고 한 여론조사에선 주민의 구십육 퍼센트가 반대한다는 결과가 나오며 푸틴을 압박했죠. 이를 의식한 푸틴이 모두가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기 위해 협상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시사하자 일본 언론은 결과를 낙관하지 않는 쪽으로 돌아섰습니다. 그 결과 아베의 지지율은 하락하기 시작했고 자국 내 통계 조작 사건까지 터지며 나락으로 떨어졌죠. 이러한 상황에서 경제적 지원 카드를 무색하게 만들 엄청난 규모의 금광이 발견됐으니 일본이 제시한 당근이 눈에 차지 않게 돼버렸습니다. 양국 간 교역 규모를 수년 안에 일 점 오 배 늘어난 삼백억 달러로 늘리자는 양국의 합의는 칠백육십억 달러짜리 금광 앞에서 힘을 잃은 게 사실이죠. 결국 지지율 하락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아베 정권은 또다시 한국의 시선을 돌렸습니다. 초계기는 물론 문희상 의원의 발언 등을 통해 지지율 상승이라는 단맛을 본 아베는 쿠릴열도의 관심을 독도에 집중시켜 정치적 반등의 기회로 삼고 있죠. 아니나 다를까 일본은 한국 해양조사선의 독도 항행을 비롯해 울릉분지를 표기한 논문이 증가하는 것을 한국에 유도를 하며 연일 시비 걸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세계 최대 규모의 금광을 발견하면서 썩은 당근을 손에 쥐게 된 아베 정권은 사활을 걸고 한국을 때리려 하기 때문에 우리의 피로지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